안녕하세요. 하와이골프 박형준프로입니다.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레슨 내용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떤 내용을 준비를 했냐면, 수많은 레슨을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자, 슬라이스가 나지 않기 위해서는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완만하게 내려와서 공을 타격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슬라이스가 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공을 멀리 치기 위해서는 백스윙 올라가서 shallowing이 돼서 공을 쳐야지 여러분들께서 멀리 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잡아당겨 주시는 분들, 자, 클럽을 던지기 위해서는 한시 방향으로 던져야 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정말 많죠. 그 내용의 공통점은 뭐냐면 다운스윙 때 완만하게 내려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레슨 내용들을 보고서 잘 따라 하셔서 in to out으로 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완만하게 해서 이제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게 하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자꾸 잡아당겨지고 자꾸 슬라이스 나고 거리는 늘지 않고 이런 고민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레슨을 열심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레슨 내용 굉장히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레슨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스타트! 제가 지금부터 아무리 노력을 해도 다운스윙 때 완만하게 내려오는 것이 잘 안 되는 분들을 위한 내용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다운스윙이 자꾸 엎어치는 동작이 나와서 완만하게 내려오려고 오른쪽 팔꿈치를 몸에도 붙여보고, 그리고 오른발을 늦게 뛰는 연습도 해보고, 또는 클럽 헤드를 뒤로 떨어뜨리는 연습을 했지만 그래도 엎어치는 동작이 나오고 공이 자꾸 우측으로 가고 거리가 안 늘고 팔로스루 자꾸 잡아당겨지는 동작이 나오는 분들께서는 백스윙을 점검해 보셔야 돼요. 백스윙을 확인해 보셔야 여러분들께서 다운스윙 때 완만하게 내려오는 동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다운스윙을 잘 하기 위해서는 다운스윙을 신경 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백스윙이 만약에 잘 안 됐다면 여러분들은 완만한 다운스윙 하려고 노력을 하셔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완만한 다운스윙을 하기 위한 백스윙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다운스윙을 완만하게 내려오려고 하는데 자꾸 엎어치거나 완만하게 내려오는 게 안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백스윙의 어떤 부분을 확인해 보셔야 되냐면, 백스윙을 했을 때 내 오른쪽 가슴이 잘 열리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백스윙을 올렸을 때 내 오른쪽 가슴이 잘 열리는 사람들은, 자, 여러분 다운스윙 때 완만하게 해야 슬라이스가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완만하게 내려와야 멀리 칠 수 있습니다. 완만하게 내려와야 클럽을 멀리 멀리 던질 수가 있습니다. 한시 방향으로 던지세요. 이런 레슨들이 먹힙니다.
자, 근데 백스윙을 들었을 때 오른쪽 가슴이 열리지 않는 분들은 다운스윙 때 클럽 헤드를 뒤로 막 떨어뜨리려고 해도, 오른쪽 팔꿈치를 막 몸에 붙여서 내려오려고 해도, 클럽 헤드를 한시 방향으로 던져주려고 해도 자꾸 완만한 다운스윙이 나오질 않습니다. 자꾸 엎어치는 다운스윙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백스윙을 들었을 때 오른쪽 가슴이 많이 열리게 되면은 손의 위치가 뒤쪽에 있게 됩니다. 자, 옆에서 보여드리면 오른쪽 가슴이 많이 열리게 되면은 그만큼 손의 위치도 뒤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백스윙을 들었을 때 오른쪽 가슴이 열리지 않는다면 손의 위치가 뒤쪽보다는 앞쪽에 있게 됩니다. 앞쪽에. 여기에 있어야 될 게 이 앞쪽에 있는 거예요. 여기서 다운스윙을 시작하려고 하게 되면은 아무리 채를 뒤쪽으로 떨어뜨리려고 하고, 아무리 옆구리에 붙이려고 하고, 아무리 채를 한시 방향으로 던지려고 해도 그 동작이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지고 원하는 완만한 다운스윙이 나오기가 힘듭니다. 근데 백스윙 올라가서 손의 위치가 뒤쪽에 있게 되면은 이미 뒤에 있어요. 이미 충분히 뒤쪽으로 놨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했을 때 내가 오른쪽 팔꿈치를 몸에 붙인다든지, 아니면 클럽 헤드를 뒤쪽으로 떨어뜨리려고 한다든지, 아니면은 한시 방향으로 채를 던지려고 하는 그런 동작들이, 모션들이 훨씬 더 쉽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완만한 다운스윙이 잘 안 되는 분들은 백스윙 때 오른쪽 가슴을 열어주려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꾸 깎아치고 엎어치는 분들은 오른쪽 가슴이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중요한 걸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 백스윙을 들었을 때 오른쪽 가슴이 충분히 열리게 되면은 손의 위치가 그만큼 뒤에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손이 그만큼 오른쪽을 끌고 많이 뒤쪽으로 가준 거예요. 그러면은 오른손이 뒤로 가게 되면은 이 왼쪽 어깨랑 왼쪽 등판이 꼬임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이 왼쪽의 꼬임은 이게 뭐냐면 빨리 다시 다운스윙을 가려고 하는 힘인 거예요. 그러면은 다운스윙을 했을 때 왼쪽에 힘이 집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건 마치 활 쏠 때 화살을 쭉 뒤쪽으로 당기게 되면은, 활시위를 뒤쪽으로 쭉 당기게 되면은 이게 인위적인 다른 힘이 없이 그냥 활시위를 놔주기만 해도 화살은 날아갑니다. 그런 것처럼 백스윙 때 오른쪽 가슴이 충분히 열리게 되면은 이미 왼쪽에 자극이 많이 와요. 얘네들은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가려고 하는 힘이 있는데 그 힘을 이용하시면 여러분들께서 다운스윙을 완만하기가 훨씬 편해요. 다운스윙을 했을 때 오른쪽으로 개입이 돼서 공을 치려고 하면은 완만하게 스윙하기보다는 가파른 다운스윙이 내려오기가 쉽습니다. 자, 백스윙 올라가서 오른쪽에 힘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오른쪽 팔꿈치를 몸에 붙이려고 했을 때 이런 액션보다는 이런 액션이 더 잘 나와요. 그래서 오른쪽에는 웬만하면 힘이 없는 게 좋아요. 다운스윙 때는 왼쪽에 힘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선 오른쪽 어깨가 열려줘야 왼쪽에 텐션이 느껴지고, 그래서 왼쪽에 힘을 집중할 수 있어서 다운스윙 때 오른팔에는 더 힘을 빼고 왼쪽의 힘을 이용해서 스윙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 완만하게 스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제가 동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오른쪽 가슴을 충분히 열면서 다운스윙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 가슴을 열지 않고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저 같은 경우도 백스윙을 들었을 때 오른쪽 가슴이 열리지 않으니까 다운스윙 때 완만하게 내려오기는 힘들고 자꾸 가파르게 내려오려고 하네요. 다운스윙을 할 때 완만하게 내려오는 동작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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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내용이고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만 하는 동작입니다. 그 동작이 나오기 위해서는 다운스윙 때 뭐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오른쪽 팔꿈치를 붙인다든지 한시 방향으로 던진다든지 정말 제가 알려드리는 왼쪽이 리드를 한다든지 이런 방법들이 중요하고 반드시 해야 하지만 그것을 시도했는데도 잘 안 되신다면 백스윙을 먼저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여러분들께서 다운스윙 연습을 충분히 했는데도 그 동작이 안 된다면 분명히 다른 곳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운스윙이 완만하게 내려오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오늘 백스윙 때 오른쪽 가슴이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를 여러분들께서 꼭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레슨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레슨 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